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지난 오월 삼십일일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열차에서 불을 지른 오 호선 방화 사건의 씨씨티비 영상이 바로 어제 언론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당시 사건 영상을 보시면 오 호선 방화범은 범행을 위해 미리 준비해온 다량의 휘발유를 아무렇지도 않게 열차 바닥에 뿌린 뒤 곧바로 불을 질렀는데요. 방화범이 불을 붙이자마자 불은 정말 순식간에 열차 전체에 퍼졌고 화재로 인해 발생된 유독가스가 빠르게 열차 내부에 번지면서 당시 열차에 타고 있던 승객들 모두 생명을 잃을 뻔했습니다. 참고로 해당 씨씨티비 영상만 보더라도 그때 상황이 얼마나 긴박했고 위험했는지 자세히 볼 수 있었는데요. 만약 이때 기관사의 판단이 조금만 늦거나 시민들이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해주지 않았다면 아마 이 사건은 제이의 대구 지하철 참사로 기억됐을 것이고 대한민국은 또다시 큰 슬픔에 잠겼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방화범은 왜 이 같은 끔찍한 범행을 저지른 것일까요? 이유는 정말 어이없게도 자신의 이혼 소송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이 방화범이 한 행동들만 본다면 혹여 사이코패스가 아닐까 싶었지만 놀랍게도 이 방화범은 사이코패스가 아니었고 그저 이혼 소송 결과를 공론화시키고 싶어했던 자기중심적 피해망상증 환자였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방화범의 이혼 사유는 사 년 전 아내에게 고등어 구이를 해오라고 한 게 이유였다는데 이 때문에 방화범은 이혼 소송 때 위자료가 상당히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내용은 방화범의 친형이 언론 인터뷰에서 했던 내용이라 지극히 일반적인 주장일 뿐 방화범의 진짜 이혼 사유가 무엇인지는 아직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이혼 소송 결과가 마음에 안 든다고 자신과 아무런 관련 없는 수백 명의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려고 했던 행위는 아무리 봐도 정상적인 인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이에 검찰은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했던 육십 대 방화범에게 현존 전차 방화치상, 철도 안전법 위반, 그리고 총 사백팔십일 명이 탑승한 열차 탑승객 중 인적사항이 특정된 백육십 명에 대한 살인미수죄까지 추가로 기소하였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최악의 참사로 기록될 뻔한 이번 사건은 기관사의 빠른 판단과 시민들의 적극적인 대처로 기적적으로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개인의 이기적인 분노로 많은 시민들을 위험에 빠뜨린 저 육십 대 방화범의 죄는 그 어떤 죄보다 무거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다시는 세상 밖에 나오지 못하도록 꼭 엄벌을 내려주시길 재판부에 간절히 요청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